가봅시다. 이거 왜 이쪽으로 나오지? 음. 음.
그래가지고 간단 말이가.
그럼 이래가지고 뭐 어떻게 가노? 아, 그거 나풀이는 못, 못 가라. 가자, 콩아. 오랜만에.
그 위에 보면 그 있다.
응.
그 저기 그 선반 위에 오줌 그거 하는 거 있다.
응? 어, 알았어.
가자.
콩이 잠깐만 있어. 아빠 이제 좀 챙기고, <laughs> 이 새끼. 예?
가자.
오늘 네가 주인공이다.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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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우리 콩이, 콩이 간만에 네가 주인공이다.
가자. 가자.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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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우리 콩이, 콩이 간만에 방송 출연합니다.
가자. 가자.
이제 털도 오늘도 많이 자랐고.
가자. 가자.
이야, 오늘 실시간 이제, 실시간 이제, 어.
아, 그냥 아무 소리 하지 마.
어서 봐라. 내 운동화.
아, 죽네. 아, 죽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알았어, 알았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자. 들고, 그거는 오줌, 오줌 주머니 줘.
어, 종이 보자, 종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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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야, 내가 무섭다.
어, 뛰지 마. 뛰지 마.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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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이거, 이거 풀어라.
가자, 가자.
<laughs> 콩이 가만히 있어야지. 콩아. 응.
일 층입니다.
가세요. 자, 갑시다. 갑시다. 음. <laughs> 야, 물려. 예, 반갑습니다. 민구라입니다. 오, 여기, 마, 나와. 이씨, 야, 씨, 그, 그 원사람 무짜라고, 임마. 나와 좀 싸지, 씨. 이씨. 자, 있어봐라. 있어봐라. 예. 좀 있어라. 아니, 뭐, 망사하면 좀 나와서 싸지. 입구에 사놓으면, 씨. 아니, 씨. 예, 이런 황당한 경우도 생깁니다. 예. 가만히 있어. 콩, 콩 가만히 있어. 저, 치워야지. 가만히 있어라. 예, 가만히 있어봐라. 아, 요거, 예. 예, 손에 뭐, 이걸 들고 있으니까, 예. 예, 손동작이 자유롭지가 않네요. 예. 예. <laughs> 예. 너, 씨, 공개해본다. 저기, 저기, <laughs> 오줌 싸가지고. 야, 가자. 음.
뭐, 뭐. 응. 뭐, 근데, 그, 안 돼. 애배, 어, 흙에는 안 돼. 흙에 안 돼. 절로 가보자. 절로 가보자. 가보자. 갑시다. 콩양 갑시다. 야, 오랜만에. 우리 콩이 오랜만에 영상 찍네요. 예, 그동안 이제 중성화 수술하고, 어, 그래, 틀 깎아가지고, 너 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 틀 많이 자랐습니다. 이제 예전 모습 좀 돼서, 예, 또 이제 콩이를 실시간에 찍으면 어떨까? 야, 이 콩이가 오늘 뭐 실험 대상도 <laughs> 아니고. 어, 일로 와. 예. 근데 이제 보면 이제 제가 콩이 영상을 좀 찍었는데, 제가 아직 뭐 편집 기술이 없다 보니까, 예, 콩이 참 매력이 많습니다. 우리 집 그, 우리 두 아들내미보다 더 <laughs> 재롱도 많고, 예. 예, 그래서 이제 오히려 실시간으로 이렇게, 아, 하는 게 더 매력을 더 발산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예. <coughs> 아, 편안하게 한번, 어, 영상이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저도 좀 궁금합니다. 예. 예, 평상시에 저희들, 제가 이제, 예, 콩이를 보는 거, 어, 여러분들도 한번 같이 한번 만끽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예, 항상 이곳에 오면, 예, 냄새를 맡아요. 예, 냄새를 맡아가지고, 음. 잘 가요. 갑시다. 콩, 콩아, 콩, 가자. 따다따. 끈이 좀 기나? 요 정도? 오케이. 좀 잘라. 오케이. 갑시다. 콩양 갑시다. 아따. 옷 잘 어울리네, 콩이. 음, 음. 잘 어울리네. 아, 여기는 저희 아파트, 예, 아파트 단지 아니고요. 예, 매일 이렇게 콩이는 하루에 한 두 번 정도 산책시킵니다. 예, 아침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예, 이렇게 이제 하루에 두 번 정도 산책시키는데, 오늘은 이제 그 날씨가 좋아서, 아, 날씨가 좋아서 낮에 한번 이렇게 데리고 나와 봤어요. 예, 가자. <laughs> 아따, 옷이 섹시하지 않습니까? <laughs> 일명 에어로빅복. <laughs> 야, 호피네, 호피. 예. 살아있네. 예, 지 엄마가 사준 거예요. 예. 따다다 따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 따다다.
잘 가요. 야, 콩아, 오늘 똥 싸면 안 된다. <laughs> 오줌 일단, 일단 쌌으니까 어쩔 수 없고, 어, 똥은 사지 마라. <laughs> 음. 아, 그래서 저렇게 트는 버릇이 생겼어요. 예전에 그 중성화 수술 하기 전에는 저 버릇이 없었거든요. 그때 중성화 수술하고 나서 그 깔때기 그걸 좀 차고 있었는데 그때부터 털기 시작했는데 저게 이제 버릇이 됐나 봐요. 예. 빠밤빰 빠밤. 아, 여기 오면 항상 제가 여기 앉아가지고 이제 담배를 한 대 태거든요. 담배를 한 대 피기 때문에 그래서 콩이 이쪽은 자동으로 지가 데리고 갑니다. <laughs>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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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음. 자, 오, 때마침 저 친구 한 명 왔다. 콩아, 친구 한 명 왔다. 어, 어. 이거 저기 방송 나가는 건데 나와도 돼? 강아지 나와도 돼? 이 방송 나가는 건데 강아지 나와도 돼? 응. 자, 콩이 가보자. 친구네. 자, 가봐. 예. 콩이가 좀 겁쟁입니다, 사실. 오, 암놈이야, 순놈이야? 순놈이야? 야, 이거 암놈이다. <laughs> 어. 예, 콩이가 겁이 많아가지고. 어, 콩아 가봐. 오빠야네, 오빠야, 오빠야. 오빠야, 오빠야. 어, 싸우지 말고. 응, 싸우지 말고. <laughs> 어, 오, 안 되겠다, 야. 어, 가자, 가자. 오! 오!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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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그만, 그만! 그만, 어, 저, 그, 끌고 가, 끌고 가라. 야, 야, 야. 야, 너 좀 거칠다. 야, 터프한데. 야, 완전 경상도 사나이인데. <laughs> 야, 응? 오빠야, 이거, 콩아. 오빠야. 오빠야, 한번 가봐. 이 종이 뭐고? 무슨 종이고, 이거? 어? 뽀메? 아, 뽀메야? 음, 간다. <laughs> 오빠야 간다. 다음에 또 보자. 안녕. 어. 아유, 겁쟁아, 콩아, 겁쟁아. 응? 겁쟁이. 겁쟁이, 우리 콩이. 음. 자, 갑시다. 가봅시다. 저짝으로 가봅시다. 음. Let's go. Let's get it. Let's get it.
잘 가요. 어우, 또 오늘 산책, 오늘 일요일이라서 산책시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어, 저 큰 거, 큰 개네, 큰 개. 어, 큰 개다. 큰 개다. 안녕. 안녕. 가봐. 안녕. <laughs> 어, 얘 또 도망가네. <laughs> 가자. 야, 뛰지 마. 뛰지 마라. 응. 이 한 바퀴 돌면은 <laughs> 집에 들어가려고 그래요. 이렇게 저 이제 집 가까이 가면 이렇게 막 끌고 갑니다. 예. 아침에 우리 집 뿜뿜님이 그 낚시 채널에서 그 손맛 얘기했는데, 야, 그 손맛 납니다. <laughs> 땡기는 힘, 손맛 하면 납니다. 아, 날씨가 오늘 조금, 예, 이제, 이제 겨울로 접어들까 봐요. 예. 요쪽은 이제 약간 햇볕이 없으니까, 예. 콩이 나오면, 밖에 나오면 좋아합니다. 가자, 콩아. 어, 뛰지 말고 천천히, 천천히 걸어가세요. 천천히. 음, 여기 또 어김, <laughs> 어김없이, 어김없이 냄새 안 맡고. 아, 저기가 저희 그 동이거든요. 근데 여기 좀 오면, 자, 한번 보십시오. <laughs> 여기 오면 이제 끕니다. <laughs> 그만, 콩아. <laughs> 그만, 그만, 그만. 알았어. 제가 여기서 만약에 이제 안 간다고 그러잖아요. 어, 안 간다. <laughs> 막 끌고 가요. <laughs> 힘, 힘 쓰는 거 보입니까? <laughs> 힘 쓰는 거 보입니까? <laughs> 음, 안 가고 있으면 지가 끌고 갑니다. 가자. 한 바퀴 더 돌 거야, 인마. 저쪽, 저쪽 따라와. 안 갈 거야, 안 갈 거야. 일로 와, 일로 와. 안 간다. 일로 와, 빨리. 따라와. 저리 가. 빨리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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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빨리 가. 가자, 빨리. 안 들어갈 거야, 안 들어갈 거야. 한 바퀴 더 돌 거야. 응. 눈치가 빨라가지고 한 바퀴만 돌면 집에 가려고 그럽니다. <laughs> 어, 여기는 따뜻합니다. 햇빛이 있어 따뜻해. 잘 가요. 나를 잊으면 끝까지 그 사랑.
자, let's go, let's go. 쭉 한 바퀴. 응. 쭉 가보자, 콩아. 응. 오늘 저쪽 끝에. 저쪽으로. 일로 와. 야, 오늘 네가 주인공인데, 임마. 응. 자, 응. 야, 그동안 그래도 네 영상 한 번도 안 찍어가지고 삼십 분은 찍어줘야지. <laughs> 삼십 분은 찍어줘야지. <laughs> 맞지? 콩이. 응. 어, 콩이 영상 안 보신 분들 있기 때문에 이게 블랙 토이 푸들입니다. 종은 블랙 토이 푸들이고 지금 이제 십 개월, 예, 어, 십 개월 정도 됐고요. 예, 암놈입니다. 암놈이고, 예, 얼마 전에 이제 중성화 수술도 했고요. 예, 지금 뭐 밥 잘 먹고 건강하게, 어, 우리 가족처럼 잘 지내고 있습니다. 우리 집 막둥이입니다. 막둥이. 예, 암놈이라서 우리 저는 이제 아들만 둘이라 가지고, 어허, 이 결국 올게 오는군요. 하하, 이게 꼭 이게, 예, 뭐, 예, <laughs> 또 싸나. 어, 오늘 뭐 좀 많이 싼다. 잉? 어, 빨리 싸, 싸. 편하게 싸. 예. 아, 똥 쌉니다. <laughs> 여기 지금 다 사냐? 아, 또 여기, 여기 우리 또 헬스센터 오늘 마침 일요일날 사람이 없어 천만 다행이다. 야, 야, 닦자. 어, 이거 뭐 똥, 똥, 똥 싼 거는 뭐 주인이 치워야죠. 예. 아, 야, 오늘 니 마 전 세계적으로 임마 방송 나가는데 임마 이 실시간 하면 빼도 박도 못한다. 일로 와. 닦자. 닦자. 어, 일단 좀 정리를 좀 하고, 예. 자, 비켜. 있어. 있어라. 있어봐라. 어디고. 어, 여기저기 퍼질러 놔가지고. 아이고. 예. 아따. 예, 뭐, 이거는 주인이 깨끗하게 치워줘야죠. 기본 매너죠. 개 키우는 사람으로서. 아, 또 온, 인가도 퍼질러 놨다, 야, 니 오늘. 응? 이, 오늘 이것도 들고 있지, 이래가지고. 손도 힘들구만, 아빠. 응?
짜잔. 예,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여기 저기 <laughs> 여기 저 여기 <laughs> 여기 한 덩어리, 저기 한 덩어리. 예, 참. 아, 오늘 뭐 제대로 오늘 고생시킵니다. 오늘 오늘 스타일이 안 나오네. 예, 거의 다 치워갑니다. 아, 이게 손이 편, 편하지가 않으니까, 아, 치우는데 좀 시간이 걸리네요. 예. 자, 아, 더 깨끗하게, 예. 쫙 깨끗하게. 정말 거의 표도 안 나게, 예, 아, 깨끗하게. 아, 요것도 좀 한 번 더 닦아야 되겠다, 야. 자, 예, 깨끗하게. 이제 뭐 똥하고 오줌 다 쌌으니까네. 예. 예, 뭐 아무도 안 보이죠? <laughs> 야, 이 콩이, 응? 오늘 아빠 제대로 오늘 제대로 오늘 훈련시키네. 음, 그래, 뭐. 가, 아, 가만히 있어봐라. 있어봐라. 이거 좀 봉다리 좀. 야, 일로, 이 뭐 놀이터인데. 저쪽으로, 저쪽으로. 이 묶어놓고 좀. 아따. 일로 와. 됐어, 이제. 가봅시다, 콩야. 가봅시다. 네. 잘 가요. 응. 일로 와. 음, 냄새 좋나? <laughs> 왜 거기 가고 싶어? 한번 가볼까? 가보자. 어디, 여기야. 일로, 이쪽으로. 자, 가자. 라스길. 저쪽에, 저 벤치에 가보자. 벤치 따뜻한데. 따뜻한 데가 좀 앉아있자. 햇볕도 좀 보고. 사랑해. 하단은 안 돼. 어, 하단은 가지마. 음, 음, 음. 나를 잊어요. 그까짓 그 사랑. 응? 음, 저기 사람이 있다. 어. 자, 저쪽 돌아가 보자. 어, 벤치 있는 데 가보자.
자, 저도 이게 콩이 실시간은 한 번도 이렇게 촬영을 안 해봐서 어떤 영상이 나올지 궁금합니다. <laughs> 아, 요즘에 뭐 실시간 맞달려 가지고 <laughs> 아, 묘한 매력이 있어요. 실시간 그, 예, 실시간 이 영상이 저도 제가 하고 난 다음에 보거든요. 그러니까 어, 좀 이렇게 실시간이니까 예측을 못하죠. 내가 뭐 무슨 말을 했는지도. 예, 그러니까 저도 시청자 입장에서 봅니다. 아, 가자. 자, 요, 요, 요 벤치에 좀 앉아있자. 요 햇볕 들어오고 좋네. 일로 와. 요 좀 쉬었다 가자. 응? 쉬었다 갑시다. 콩양. 짜잔짠. 평상 좋다. 자, 한번 놀아봐라. 어, 좀 앉아있다가 가자. 어. 짜자자. 짠짠짠. 아. 어디 가노, 콩아? 콩아. 콩. 어이씨. 뭐고 또 이거는. 아, 오늘 또 똥개 훈련시키네, 오늘 또. 야. 이씨. 야, 일 나와. 이 나와. 이 나와, 이쪽으로. 이쪽으로 나와. <laughs> 아, 이놈 새끼, 진짜. 아빠, 아빠 고생시키려고. 응? 아빠 고생시키려고 그러지, 엄마. 응? 자, 가자. 가자. 어, 니 한번 고생 한번 해봐라. <laughs> 고생 한번 해봐라. 응. 가자. 짠, 짠, 짠. 짜자자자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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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응? 콩 이쪽으로 한번 봐줘. 콩아, 콩, 콩이 얼굴 한번 보여주자. 자, 콩. 자, <laughs> 일로 와, 일로 와. 콩이, 콩, 콩양. 안녕하세요, 여보. 안녕하세요, 콩입니다. <laughs> 알았어, 이제 갈까? 집에 갈까, 이제? 그래, 가자. 이제 어제 시, 시간 다 됐다. <coughs> 갑시다. 아따.
자, 이제 콩이도 한 번씩 제가, 예, 오늘 찍은 영상 보고 괜찮으면, 예, 콩이도 실시간으로 이렇게 시간도 좀 절약하고, 예, 또 색다른 매력이 좀 있을 것 같아서, 예, 예, 그렇게 해서, 어, 콩이 영상도, 어, 주기적으로 꾸준하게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따, 갑시다. <laughs> 냄새 그만 맡아라. 그게 그거 뭐 있는데, 어? 콩아, 그거 뭐 있노? 아무것도 없는데. 자, 집 찾아가 보자. 집이 어디고? <laughs> 집이 어디고? 자, 우리 콩이 집 찾아갈 수 있는지 한번 가봅시다. 음. 콩양이 집을 찾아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가봅시다. Let's go. 자, 여긴가요? 음, 아, 저는 그냥 따라가겠습니다. 여기입니까? 콩. 여기입니까? 여기 아닙니까? 음. 짠짠짠. 아버님 따라갈게. 니, 니 끄집는 대로 음, 따라갈게. 짜잔, 짠, 짠. 어때? 어, 이거 한 바퀴 더 돌라고? 이거 아니다. 다 똑같이 생겨. <laughs> 요, 요 집이야. 이동 아닌데. 요 아니, 요 아니라니까. <laughs> 자, 콩이 몰래 카메라. 요 아닌데, 콩아. 콩 요 아니다. 요 아니다. 한 칸 더 가야지. 일로 와. 응. <laughs> 요 아니야. 가자. 요 아니다. 집 아니다. 저 밑에 한 칸 더 가야지. 자, 가자. 응? 가자. 이제 집에 가자. 이제. 찐찐찐찐찐. 쭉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가야지. 응. 앞으로 가야지. 아따고 인가에도 흔들어 샀네 진짜로. 아, 또 요 날씨가 좋네. 따뜻한 햇볕이 있어가지고 상당히 좋습니다. 짠짠짠.
자, 자, 가자. 응. 어디, 집 맞나? 집 맞나? <laughs> 집 맞나? <laughs> 끌고 갑니다. 이제 집이랑 확실히 느꼈어. 예. 빠밤빰. 기다려봐라. 기다려봐라. 콩이 기다려봐라. 이. 가자. 갑시다. 그냥 갑시다. 자, 이 엘리베이터 안에서 될란지 모르겠는데, 자, 엘리베이터도 잘 탑니다, 우리 콩이. 자, 갑시다. 어느 거 탈 끼고, <laughs> 어느 거 탈 끼고. 응. 이거 왔네, 콩아. 응, 가자. 아이고, 다행히 사람이 없네요. 예. 자, 오늘 우리 콩이 실시간 방송 한번 해봤고요. 예, 영상 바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아, 자동으로 올라가, <laughs> 올라가죠. 예. 지금까지 콩이와 민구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응. 콩이 앉아. 콩아. 콩. 콩. 앉아. 아유, 혹시 말 안 듣습니다. <laughs> 자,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십일 층입니다.